안녕하세요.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공부의 방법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일 학년 삼월 학력평가 성적이 어, 구십 점쯤 된다. 그러면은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열심히 했죠. 그러면 실제 수능에서는 좀 더 좋은 성적이 나와야 되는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그렇지 못하죠. 왜 그럴까요? 자, 그것은 공부의 방법이 잘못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국어 공부는 문제 푸는 연습이 아닙니다. 자, 글을 잘 읽고 또 잘 듣고 잘 쓰고 잘 말하는 과목이 바로 국어죠. 여러분, 국어 공부는 본문 중심의 학습, 반복과 복습이 기본이 됩니다. 자, 오늘은 현대시입니다. 먼저 이 그림을 한번 볼까요? 서성근님의 아름다운 유년이라는 작품인데요. 아주 아름다운 꽃이 있고 추억이 떠오른 그런 꽃입니까? 새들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죠? 아마 여러분들의 유년은 어떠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정일근 시인이 유년 시절의 추억을 흑백사진 칠월로 시를 썼습니다. 자, 이 정일근 시인의 시를 자, 영상으로 보는 흑백사진이라고 있는데요. 자, 오늘 낭송은, 어, 여러분들이 이걸 보는 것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자가 없었던 시대에 문학은 말로서 전해지는 구비 문학이 주였습니다. 문자가 생기면서 기록문학이 시작되었지요. 자, 요즘과 같은 영창, 영상매체 시대에는 문학의 영역도 더 넓어집니다. 이제 인터넷 공간도 작품의 창작과 수용의 공간이 되지요. 자, 시를 인터넷 공간에서 만나면 그 느낌은 어떨까요? 자, 앞에 본 영상이 바로, 어, 정일근 시인의 흑백사진 칠월을 어, 인터넷에서 볼 수 있는 영상입니다. 자, 흑백사진 칠월. 자, 제목이 이렇죠. 자, 흑백사진 칠월인데요. 어떻습니까? 자, 독자에게 향수와 관심을 유발한다. 물론 여러분들에게는 어, 어떤 느낌으로 다가올지 선생님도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인터넷에 있는 영상을 캡처한 장면인데요. 시의 내용이 있고 또 내용과 관련된 그림이 함께 있죠. 어, 직접 들어보면은 영상에 시인의, 아, 시인이 아니고 자, 낭, 낭송하는 목소리도 들을 수 있습니다. 자, 내 유년의 칠월에는 자, 시간적 배경이죠. 그 지금 어른이 되어서 유년을 회상하니까 회상적이 됩니다. 냇가 잘 자란 미루, 미루나무 한 그루 솟아오르고, 냇가는 공간적 배경입니다. 그죠? 자, 미루나무가 솟아, 한 그루가 솟아오른다. 시각적 심상을 불러일으키죠. 또 그 위에 파란 하늘에 뭉게구름 내려와 어린 눈동자 속 터져나갈 듯 가득 차고, 하늘의 구름을 바라보는 시적 화자의 모습을 감각적으로 제시했습니다. 시각적 심상이 드러나고요. 어, 감각적이라는 말은 시각, 청각, 후각, 촉각, 미각 등 자, 인간의 감각을 표현했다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과 앞에 사진에 나타난 모습이 비슷합니까? 찬물들은 반짝이는 햇살 수면에 담아 쉼없이 흘러갔다. 오늘같이 더운 날, 더운 날이라면 시원한 계곡에 발을 담그고 싶죠. 이것도 굉장히 시각적입니다. 그죠? 자, 미루나무가 있고 냇물이 흘러가는 아름다운 전경입니다. 자, 냇물아 흘러 흘러 어디로 가니? 어, 냇물아 흘러 흘러 어디로 가니? 노래가 생각나죠? 동요 가사인데요. 어, 이를 통해서 화자의 동심을 담았습니다. 착한 노래들도 물고기들과 함께 큰 강으로 헤엄쳐 가버리면, 자, 노래를 시각적으로 형상화했죠. 그 다음에 물고기들 함께 큰 강으로 헤엄친다. 움직이는 심상이 나타나죠. 그래서 역동적 심상입니다. 과수원을 지나온 달콤한 바람은 미루나무 손을 흔들어, 바람이 나뭇잎을 흔들고 있는 거죠. 아, 달콤한 바람입니다. 자, 미각적 심상이 나타납니다. 차르르 차르르 내 겨드랑이에도 간지러운 새, 새잎이 돋아나고, 차르르 차르르 바람이 나무, 바람에 나뭇잎이 흔들리니까 이런 소리가 나죠. 의성어입니다. 그죠? 청각적이고 잎이 부딪히며 내는 소리고요. 자, 겨드랑이에도 간지러운 새잎이 돋는다. 자, 내하, 내하고 나뭇잎이 하나가 되는 거죠. 자연에 동화된 동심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자, 물 아래 헤엄까지, 물 아래까지 헤엄쳐가 누워버려, 누워 바라보는 하늘 위로. 어, 강물에 더운 날 강물에 가면 시원하겠죠. 자, 굉장히 순수한 모습입니다. 걱정이나 근심 없는 순수한 모습입니다. 삐뚤삐뚤 헤엄쳐 달아나던 미루나무 한 그루. 자, 삐뚤삐뚤도 대어죠. 시각적이고요. 아마 미루나무가 물결에 흔들리니까 삐뚤삐뚤 거리는 그런 모습이 되겠죠. 자, 바람이 불어오고 물 아래까지 헤엄쳐가 누워 하늘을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자, 달아나려, 달아나지마, 달아나지마 미루나무야 하고, 어, 또 시의 내용이 나오고요. 또 그 시의 내용과 관련이 있는 그림이 나옵니다. 달아나지마, 달아나지마 미루나무야. 귀에 들어간 물을 뽑으려 햇살에 데워진. 어, 여러분들 이런 거 한번 해봤으면 귀에 물 들어갔을 때 어, 따뜻한 돌을 귀에 대고 펄쩍펄쩍 뛰면 물이 빨리 나옵니다. 자, 햇살에 데워진 뜨겁죠. 선생님도 지금 어, 등에 어, 허물을 벗었는데요. 자, 촉각적 심상이 드러납니다. 둥근 돌을 골라 귀를 가져다 대면 허기보다 먼저 온몸으로 퍼져오던 따뜻한 오수. 자, 오수는 낮잠이죠. 자, 놀다가 낮잠에 빠지는 겁니다. 그죠? 어, 강가에서 실컷 놀다 나니까 힘들고 지치니까 배가 고픈 것도 모르고 잠자는 모습이죠. 굉장히 평화롭죠. 자, 또다시 그 시의 내용이 나오고요. 아, 이런 그림이 또 나옵니다. 어, 옛날에는 시는 글자로만 쓴 줄 알았는데 요즘 인터넷 공간이 활성화되면서 이렇게 뭐 목소리, 그림, 글자가 함께 섞이는 이런 시들도 많이 있습니다. 점점 무거워져오는 눈꺼풀 위로 멀리 누나가 다니는 분교의 풍금소리 사이고, 자, 청각의 시각이죠. 풍금소리지 않습니까? 청각이죠. 풍금소리가 사인다. 시각적으로 표현했죠. 그래서 공감각적 표현입니다. 풍금소리가 들려오는 것을 풍금소리가 사인다라고 표현한 겁니다. 미루나무 그늘 아래에서 칠월은 더위를 잃은 채 깜빡 잠이 들었다. 칠월이 잠들었습니까? 내가 잠들었습니까? 내가 잠들었죠. 자, 더위마저 잊은 채 잠들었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내가 잠든 것을 칠월이 잠든 것으로 표현했습니다. 이런 것을 주객, 내가 주인이고 칠월이 객체인데 어, 뒤집어서 표현했죠. 그래서 주객 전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낮잠이 있는 평화로운 유년의 하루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살, 살았던 모습과 너무나 다르죠. 뭐 선생님 시절이라면 어, 거의 이런 분위기였습니다. 자유시고 서정시고요. 서정적이고 낭만적이고 동화적, 동화 같죠. 자, 특징은 유년 시절의 회상을 감각적인 시어로 시각도 있고 청각도 있고 또 촉각도 있었죠. 또 미각도 있었습니까? 어, 감각적인 시어로 흑백사진처럼 표현했습니다. 유년의 한 장면을 흑백사진처럼 표현했고요. 유년의 아름다운 한때를 클로즈업하여 순수하고 감각적인 이미지로 형상화했습니다. 형상화는 추상적인 것을 구체적으로, 즉 감각적으로 어, 드러낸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주제는 유년 시절의 평화롭고 아름다운 추억입니다. 자, 영상시로 감상할 때와 문자로 된 시로 감상할 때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자입니다. 어, 여기서 저작권 때문에 영상시를 바로 삽입 못했는데요. 여러분들이 링크된 자료를 보고 확인을 한번 해 보기 바랍니다. 문자시는 행과 연의 구분이 없는 산문시였습니다. 풍경이나 분위기를 상상할 수 있는 폭이 굉장히 넓죠. 왜냐하면 내가 읽으면서 상상을 하니까요. 영상시는 화면을 나누어 화면에 맞게 배열했죠. 자, 분위기에 맞는 배경음악을 사용했습니다. 또 차분한 목소리로 낭송하여 유년 시절의 평화로운 느낌을 살리고 있었습니다. 자, 배경화면이나 음악을 통해 작품의 내용을 쉽게 이해하고 분위기를 느끼기 쉽죠. 어, 물론 이것이 좋은 점도 있지만 어, 적극적인 사고를 하는 데는 방해가 될 수도 있겠죠. 다음 글을 참고하여 영상시를 수용할 때 고려해야 될 점을 말해보자입니다. 영상언어는 다양한 언어 양식들이 결합해 복합적으로 의미를 생성하는 매체 언어 현상의 대표적인 예이다. 어, 문자시는 글로만 나타내는데 뭐는 그림도 또 소리도 또 여러가지 다른 요소들이 결합할 수 있죠. 맥루한에 따르면 영상언어의 등장은 시각이나 청각 하나에 의존하게 하는 단일 감각 소통의 제약에서 벗어나 세계에 대한 인간의 인식을 좀 더 통합적으로 바꾸어 놓은 것으로 평가된다. 맥루한의 이야기죠. 자, 영상언어의 특성을 이렇게 이야기했고요.
자, 그러면 영상시 감상할 때 고려점은 시각, 청각 등 다양한 감각이 드러나 있죠. 따라서 시각, 청각 등 다양한 감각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품의 화면과 음악을 토대로 다양하게 상상하면서 수용해야 합니다. 인터넷상에 연재된 소설의 마지막 부분을 읽고 다음 활동을 해보자입니다. 어, 요즘, 요즘은 소설도 뭐 만화도 웹툰이 많죠. 소설도 웹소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공선옥 일일 연재 내가 가장 예뻤을 때 팔십칠 회 이천구 년 오월 십사일인데요. 자, 인터넷에 올라온 소설 간단히 한번 볼까요? 어, 광주 민주화운동 피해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어, 우리 역사에 참 아픈 일이었죠. 만영이 널 특별히 생각했다는 거 알고 있니? 자, 우리는 아직 좀 더 흔들려도 좋을 때잖아. 어, 만영이에게 너를 특별, 관계가 특별하다는 것하고 우리는 아직 좀 더 힘든 일을 겪어 나가야 한다, 이런 뜻이겠죠. 자, 방황을 좀 더 해보겠다. 자, 만영의 감정을 완곡하게 밀어내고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않았죠. 만영은 승희로 인한 가슴앓이를 조금 더 해야 될 모양이었다. 그렇게 가슴앓이도 하면서 이것저것으로 떠돌기도 하면서 바람 앞에선 들꽃처럼 몸을 잔뜩 움츠리기도 하면서 자, 방황하는 청춘의 모습입니다. 자, 여기는 처럼이 쓰였죠. 직유법이 쓰였고요. 그 바람에 흔들리기도 하면서, 여러분 흔들리지 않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이런 시도 있죠. 자, 이 부분은 고난과 시련을 겪으며 성장하는 청춘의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청춘은 조금씩 단련되어 가리라. 기필코 살아서 경의 수경이 승규목까지 굳세게 살아서 마침내 아름다워지고 말리라. 함께 있, 있, 했던 친구지만 뭐 광주 민주화운동으로 죽은 친구들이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눈물을 거두고 조용히 그리고 힘차게 건배했다. 자, 치열한 삶을 다짐하고 있죠. 자, 아픈 삶이 있고 지금도 힘들지만 그것을 극복해 나가면서 우리는 열심히 살겠다라는 치열한 삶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자, 정신은 일단 곰소로 가서, 곰소는 염전이 유명한 곳이죠. 매소서가 있는 곳이고요. 이제 자신이 어디로 갈 것인지, 무엇을 할 것인지 곰소선창에서 만영과 짜디찬 소금바람 맞으며 생각해 보겠다며 광주 씨에프버스 터미널에 도착하자마자 부안행 버스를 탔다.
어, 부안에서부터 시작된 정신의 여정은 애초 계획보다 더 길어질 공산이 컸다. 그러니까 사람들을 만나고 인생을 배우기 위해서 떠나는 길이기에 아마 계획대로 되는 것은 아니죠. 선생님도 여행을 떠나면서 구체적인 계획 없이 어, 가서 현지 사람들의 안내를 받으면서 어, 가보는 것, 그것이 여행의 참맛이었습니다. 어쩌면 고창 선운사를 거쳐 영광 법성포로, 법성포에서 함평 무안을 거쳐 목포까지, 혹은 목포에서 배를 타고 진도로까지 가게 될지도 모른다. 그렇게 길을 가다가 정신은 어느 후미진 포구에서 갯사람들의 구슬픈 노랫가락을 만나게 되거나 일과 놀이와 기쁨과 슬픔으로 버무려진 아주 오래고 찰진 이야기를 듣게 될지도 모른다. 어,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야기죠. 자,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며 만나는 평범한 사람들의 진솔한 모습들, 어, 이것들을 만나게 될지도 모르겠죠. 어, 이런 것들을 많이 만나보는 것, 그것이 미래의 삶에도 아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면서 정신은 또 고난 속에서도 삶의 사랑을 잃지 않는 사람들의 생명력을 온몸으로, 온마음으로 체득해 돌아오리라. 나는 정신에게 손을 흔들어주고 돌아왔었다. 이제 막 별이 떠오르고 있었다. 힘든 순간이었지만 별이 떠오르는 거 있는 거죠. 자, 이 별이 떠오르고 있다는 새로운 의지를 다지는 각성의 순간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는 걸었다. 어둠이 내리는 거리에 오늘도 어제처럼 뺨에 홍조를 띤 청춘들이 몰려들고 있었다. 자, 뺨에 홍조를 띤 청춘들은 꿈과 희망을 가진 청춘들입니다. 어, 요즘 젊은이들도 역시 꿈과 희망을 어, 찾기 위해서 열심히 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힘들지만 부지런히 한번 노력하는 것 필요하겠죠. 그 인파 속에서 얼핏 환이 보인다. 환이. 아름다운 나의 환이 꿈결처럼 떠다, 떠가듯이 가고 있는 거리는 여전히 정다웠다. 별이 눈물에 반사되어 유리조각처럼 반짝였다. 자, 별을 바라보면 눈물을 흘리고 있는 모습이죠. 소슬한 저녁바람이 불어왔다. 쓸쓸한 저녁바람이죠. 나는 환이 갔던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성큼 몸을 돌려 달리기 시작했다. 환과의 이별입니다. 그죠? 내 짧은 단발머리가 바람에 날렸다. 내 짧은 머리카락과 함께 내 눈물도 바람에 날리면서 나는 힘차게 달렸다. 내 머리카락과 내 눈물과 함께 꽃향기 바람에 날리는 봄밤이 이제 막 열리고 있었다. 어, 어려운 그런 순간이지만 새롭게 각오를 다지며 젊음을 맞이하는 청춘의 모습이죠.
자, 새로운 시작에 대한 각오가 나타나 있는 부분이 되겠죠. 자, 호박가발 눈물과 호박이라는 사람인데요. 어, 이 시를 읽고 댓글을 이를 달았습니다. 눈물과 꽃향기 바람에 날리는 봄밤이 열리면서 이야기는 끝이 났네요. 열리고 있었기에 행복합니다. 좌절이 아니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읽을 수 있다는 이야기죠. 설해목은 오늘로 연재가 끝이군요. 남은 친구들이 죽은 친구들의 몫까지 열심히 살기를 바란다. 자, 한지구는 끝이라는 글자가 도돌이표로 보이면서 처음부터 다시 읽어야 할 것 같기도 하고 아쉽고 서운하고 빨리 책이 왔으면 좋겠고 그리고 좋은 글 읽을 수 있어서 작가님께 고마운 마음 한가득입니다. 어, 현진구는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고 있죠. 자, 작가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기 훈훈한 댓글을 달아주신 독자님들 때문에 스무 살 저의 해금이처럼 가슴이 벅차오르는 듯 나중에 책이 나오면 독자님들 다 초청해서 잔치라도 하고픈 그런 심정입니다. 작가의 고마운 이야기죠. 자, 댓글을 통한 작가와의 소통이 가능하다, 그죠? 여러분들 이제 인터넷, 뭐 지금의 인터넷 세계에서는 다 여러 가지 방향으로 어, 양방향 또는 다방향의 소통이 가능합니다. 자, 댄스 가서 고맙습니다. 지난 오 개월 선생님 덕분에 아침마다 울고 웃고 가슴을 쓸어내리고 해금이와 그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자, 활동입니다. 이 소설의 줄거리를 바탕으로 내가 가장 예뻤을 때의 댓글을 달아보자입니다. 자, 해금과 수선화라는 모임의 친구들은 해금이 주인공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광주라는 상황 속에서 힘든 스무 살을 보냅니다. 바로 광주 민도, 민주화운동이죠. 민주화운동으로 인해 경혜와 수경이 죽고 승희는 첫사랑의 아픔을 겪게 되고요. 정씨는 대학생이 되지만 노동운동을 하고 그와 함께 운동권 학생이 된 승규는 체포되어 군대로 끌려가지만 군대에서 의문의 죽음을 맞는다. 자, 운동권 학생들이 독재에 저항하다가 벌어진 일들입니다. 해금은 대학에 떨어지고 서울의 제분공장에서 일하며 노동운동을 하기도 합니다. 승규의 죽음 후 광주에 모인 친구들이 앞으로의 삶을 다짐합니다.
자, 가장 아름다워야 할 나이에 시대적 아픔을 겪어야 했던, 어, 등장인물의 상황이 안타까워요. 이런 참 안타까운 이야기죠. 선생님도 뭐 칠십 년대 대학교 들어가가 바로 이 시절에 대학교에 다녔습니다. 뭐 이 상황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새롭게 시작하는 친구들의 모습에서 새로운 희망과 의지가 생겼습니다. 어, 이거를 읽은 학생들도, 어, 상당히 긍정적이고, 어, 굳은 의지를 보여주고 있네요. 자, 인터넷 매체를 통해 연재할 경우 작품의 수용과 생산 측면에서 인쇄 매체와 다른 점을 말해보자. 아무래도 인쇄 매체는 작가의 일방향적인 이야기가 되겠죠. 인터넷 매체를 사용한다면은, 어, 즉시 즉각적인 소통이 이루어지죠. 자, 댓글을 통해 작가나 다른 독자와 소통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작품 수용의 측면에서는 작가와 독자, 독자와 독자 간의 양방향 소통이 가능하고 작품과 관련된 지식의 공유나 감상의 공유로 능동적인 작품 감상이 가능할 겁니다. 자, 생산 측면에서는 독자의 반응을 즉각적으로 확인하고 이를 고려하여 생산할 수 있게 되겠죠. 아, 저, 여러분들 오늘 현대시 흑백사진 칠 호를 공부했습니다. 어, 여기서 시 자체도 중요하지만, 어, 인터넷 시대에, 어, 시의 감상 또, 어, 작품의 감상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이 강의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국어 공부의 기본은 문제풀이 연습이 아니라 본문 중심의 공부, 반복과 복습이라는 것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수고 많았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